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청소년기의 피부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청소년 하면 사춘기라는 말이 떠오르고 이 시기에는 여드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는 시기죠. 지금 여러분은 아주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몸과 마음이 많은 변화를 거치면서 어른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질풍노도의 시대라고도 하지요. 많은 친구들이 이 시기에 짜증도 내고 어른들께 반항도 하며 자기 자신과의 싸움도 하면서 친구들도 만나면서 성장하는 시기지요. 이 시기에는 성장 호르몬이 갑자기 증가하면서 자신의 신체적인 변화를 스스로 느끼기도 하죠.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경험 있죠? 성호르몬이 두드러지게 분비되면서 몸과 마음이 변화가 나타나죠. 또한 두발과 피부도 지성으로 변화하면서 고민되는 여드름이 나타나기도 하죠. 청소년기는 학습을 많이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겠죠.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섭취하거나 불규칙한 생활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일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많이 있으며 특히 사춘기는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는 시기이므로 사춘기의 고민도 여드름이나 트러블 때문에 많이 생기죠. 오늘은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고민과 스트레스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피부 트러블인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여드름은 피지선의 만성질환으로 피지 분비가 많은 얼굴, 목, 가슴과 등에 주로 발생하는 비염증성 또는 염증성 피부질환입니다. 아주 다양한 원인에 의해 피지가 많이 생기고 모공 입구의 폐쇄로 인해 피지 배출이 되지 않아서 발생되죠. 여드름균이 증식하면 염증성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여러 형태의 피부 병변이 나타나며 후유증으로 모공이 확장되며 색소가 침착되고 귤껍질 모양이 울퉁불퉁한 흉터도 발생하곤 하지요. 여드름의 발생 시기는 영아기, 사춘기, 성인기로 나누어집니다. 영아기는 학자에 따라 분류가 틀리지만 보통 생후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를 말합니다. 이 시기에는 모체에서 받은 황체 호르몬에 의해서 여드름이 발생하는데 신생아의 코, 뺨, 앞니마에 발생하면서 이를 신생아 여드름이라고 합니다.
사춘기 때는 생식선이 기능이 활발해지면서 주로 열네 살에서 열아홉 사이 여드름이 발생되며 성인 여드름은 이십 대 중반까지는 사라지지만 이때는 대부분 스트레스나 소화장애, 수면 부족 등 후천적 요인으로 발생된다고 합니다. 여드름은 발생 부위에 따라 원인이 다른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이마에 나는 여드름은 호르몬 불균형, 생리불순, 모발에 의한 자극으로 발생하며 뺨에 나는 여드름은 위장장애, 변비, 당분과 지방분 과잉 섭취 등 식습관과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코 주위 여드름은 피부가 얇고 예민해지면서 생기며 이유는 부신피질 호르몬인 코티솔이 과다하게 분비되어서 면역력이 저하되면서 비만이 되면서 다양한 문제가 생깁니다. 입주에도 생기는 여드름이 있죠. 입주에 생기는 여드름은 위장장애, 냉증, 생리 전후에 잘 생기며 비타민 비 부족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또 턱에만 유독 나오는 친구들도 있죠. 이것도 입주위와 비슷한데 장기능의 약화와 냉증이나 생리 전후 또 화학 반응에 의한 접촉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가슴과 등, 목도 호르몬 불균형으로 주로 생기며 자외선이나 합성 향수, 합성 비누 등에 의한 민감 반응으로도 생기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여드름의 발생 원인 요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드름의 발생 원인 요소는 다양하게 있으며 크게 보면 유전적 요인과 후천적인 생활습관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유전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다음 요소는 호르몬의 과다 분비인데요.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의 과다 분비로 인하여 여드름이 유발된다고 합니다. 다음 중요한 요소로는 스트레스와 정신적 요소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작용하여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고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다음 요소는 소화장애와 잘못된 식습관으로 장내의 독소가 혈액 속에 다시 흡수되고 해독작용을 하는 간장의 기능이 약화되어 여드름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최근 가장 문제시된 환경오염물질로 인한 위생의 결핍입니다. 또한 화장품과 의약품도 피부 트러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알코올이나 유분이 많은 화장품을 사용할 경우 항생제나 진정제 등의 약품을 복용 시에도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후와 여드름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고온 다습한 기후는 피지 생산을 촉진하여 땀과 함께 세균이 잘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계적, 물리적 자극도 트러블 피부를 유발합니다. 다음은 여드름의 생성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드름의 생성 과정은 여드름 전 단계와 일, 이 단계로 분류됩니다. 여드름 전 단계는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모공이 벌어지며 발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드름 일 단계는 모낭의 문제가 발생하여 과각질화가 생기며 면포가 만들어지는 단계입니다. 여드름 이 단계는 세균에 감염되는 단계입니다. 피지가 오랫동안 있으면 피부 표면의 균이 살기 좋은 알칼리성으로 변하여 세균이 모낭에 쉽게 침투하여 세균이 번식합니다. 다음은 여드름의 형태에 의한 분류입니다. 여드름의 형태는 면포성, 구진성, 농포성, 결정성, 낭종성으로 구분됩니다. 면포성 여드름은 초기 증상으로 피지가 각질이 죽은 세포와 함께 모낭벽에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구진성 여드름은 모낭 내 축적된 피지가 세균에 감염되어 발진한 상태입니다. 농포성 여드름은 구진성 여드름이 악화되어 노란색 고름 속에 약간 돋아오르는 발진을 보이는 상태입니다. 결정성 여드름은 구진성 여드름이 발전하여 크고 단단한 덩어리가 깊숙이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낭종성 여드름은 여드름 형태 중에서 화농 상태가 가장 크고 통증도 있으며 피부 조직이 파괴되어 흉터를 남기게 됩니다. 내 여드름은 어떤 타입일까 찾으셨어요? 이러한 여드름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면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부터는 원인을 알아볼게요. 여드름의 원인은 유전적 요인과 후천적 요인이 있습니다. 보통 표피는 사 주를 주기로 박리되는데 선천적으로 조기 박리되어서 각질층이 얇아지고 피부 자극에 민감한 피부는 여드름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후천적 요인을 알아볼까요? 후천적 요인은 비누, 향수나 화장품의 중금속 등 화학적 성분에 의한 자극이 있으며, 다음은 자외선이나 너무 차거나 너무 온도가 낮은 기후 등 물리적 자극도 포함됩니다.
직접적인 요인으로는 피부가 예민해져서 박테리아가 잘 침투할 경우이며 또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을 때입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 호르몬, 즉 스트레스 호르몬이 말초혈관을 자극하여 우리 피부를 또한 예민하게 합니다. 다음은 특정 질병, 즉 당뇨나 갑상선 기능장애, 피부질환 치료를 위한 부신피질 호르몬 투여로 각질 세포를 얇게 하여 균이 침투하기 쉽게 만듭니다. 물론 환경적 영향으로 유해가스, 대기오염, 난방을 너무 많이 해서 실내 온도가 높아지는 것도 피부에 자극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칼슘, 마그네슘 등 영양소 부족 및 인스턴트 식품 섭취, 술, 담배, 인공 감미료는 물론 피부에 좋지 않겠죠. 다음으로는 여드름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드름 관리는 피부를 보호하고 진정시키고 염증을 방지하며 각질을 보호하는 등 피부의 기능을 정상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먼저 알코올이 함유된 화장수를 쓰지 않고 무알코올 화장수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스크럽으로 된 필링제와 강한 필링제의 사용을 금합니다. 또한 얼굴을 브러쉬나 타월로 문지르는 것을 금합니다. 이와 같은 것은 우리 표피에 물론 자극을 주겠죠. 더불어서 기초 손질을 하지 않고 햇빛이나 바람 등 환경적 조건에 피부를 노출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가능한 적외선이나 자외선을 조사하는 등 전기적 자극을 하는 관리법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활성시키는 니코틴, 멘톨, 캄파 등 보조 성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농도의 색소 방부제, 향료 제품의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려할 것은 피부 보호와 수분 공급을 위한 팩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는 자외선 차단제는 에스피에프 지수가 십오 이상 되는 것은 피부에 자극을 주므로 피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균형 있는 생활과 적절한 운동을 해야 되겠죠.
다음은 여드름에 좋은 아로마를 알아볼까요? 화장품이나 비누 등을 만들 때 활용하면 많은 효과를 보겠죠. 우선 티트리를 알아볼까요? 티트리는 상쾌하고 강한 캄포향이며 여드름, 무좀 습진에 좋은 진균 성분이 많이 있어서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라벤더는 일 미터 정도의 높이로 자라는 관목이며 향의 추출 부위는 꽃봉우리입니다. 추출 방법은 수증기 증류법으로 하며 원산지는 지중해의 토착식물입니다. 향기는 식물 전체에서 진한 향기를 나옵니다. 주요 화학 성분으로는 리나닐 아세테이트입니다. 레몬은 과일 껍질에서 추출하며 추출 방법은 냉압착 추출법입니다. 주요 화학 성분은 리모넨입니다. 주요 특성은 항박테리아, 항균, 수렴 효과가 있습니다. 버가못은 작은 나무로 약 사 점 오 미터까지 자라며 추출 부위는 과일 껍질입니다. 원산지는 이탈리아 롬바르디아 지역의 베르가못이라는 도시에서부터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주요 화학 성분은 리나닐 아세테이트입니다. 로만 캐모마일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다년생 허브입니다. 추출 부위는 꽃봉우리, 추출 방법은 수증기 증류법입니다. 원산지는 영국, 프랑스, 헝가리, 이태리 등입니다. 주요 화학 성분은 angelic tigric acid입니다. 이상으로 여드름의 원인, 종류, 여드름 관리, 여드름에 좋은 아로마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은 소중한 피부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외적인 솔루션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솔루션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부터 병풀 크림을 만들어 볼까요? 왼쪽에 보시면 아, 화장품 스티커가 보이죠? 그 뒤에 있는 게 화장품 용기고요. 하얀 통이 믹스할 통입니다. 수저도 보이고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에탄올로 용기와 믹스할 용기, 약수저, 화장품을 담을 용기를 에탄올로 소독해 주세요. 호호바와 동백유, 상온유화제는 미리 섞어 놓으셔야 됩니다.
또 병풀 추출물, 이 두 가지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은 호호바 동백유 상온유화제를 믹스할 용기에 잘 넣습니다. 다음에는 병풀 추출물을 오일에 천천히 부으면서 오른손으로 한 방향으로 저어줍니다. 벌써 크림이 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병풀 추출물은 끝까지 넣어주셔야 됩니다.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나머지 병풀 추출물을 더 넣고 계속 저어주시면 됩니다. 크림 베이스가 다 되었으면 다음에는 알로에베라 겔을 뒤에 작은 수저로 싹싹 긁어서 넣어줍니다. 알로에베라를 넣은 후 삼십 분 정도 저어주신 후에 모이스틴, 히아루론산, 비타민 이가 들어있는 첨가물을 골고루 섞이면서 넣어줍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로마를 넣어주면은 크림은 끝입니다. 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용기에 넣어야겠죠? 혹시 용기 밑에 에탄올이 남아있으면 버리셔야 됩니다. 용기에 다 넣었으면 스티커를 붙이세요. 왼쪽에 남은 크림은 알로에베라 겔 비운 통에다가 넣어주셔서 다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쓰시기만 하면 되겠네요. 지금까지 병풀크림 만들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